2024년 지역신문 컨퍼런스 개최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지역을 지키는
역사의 산실 지역신문 컨퍼런스, 신나게 취재하고
문을 열어 나가겠습니다. 지역신문 사랑해요.
지역신문 발전지원특별법 제정 20주년을 축하합니다. 열악한 언론 환경 속에서도 지역 언론의 든든한 등대로 앞으로도 활발한 활동을 기대합니다. 경남일보는 우리나라 최초의 지역신문으로 역경의 역사를 딛고 창간 115주년을 맞아 지역민의 눈과 귀가 되어 지역의 역사를 기록해 나가고 있습니다. 소멸해가는 지역사회 현실에서 정론직필 바른 언론의 길을 걸어가는데 지역신문발전위원회의 지원과 응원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나라 지역 언론의 사막화를 막고 나아가 지역사회의 건강한 생존을 위해 백년신문 경남일보도 함께 뛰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주신문 이상욱, 먼저 지역신문 발전지원특별법 시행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엄태건입니다.
지역신문 발전위원회가 걸어왔던 세월만큼 저희 신문사도 함께 성장해왔다고 생각합니다. 어려울 때 누군가 내민 손길이 큰 힘이 되듯이 앞으로도 지역신문 발전위원회가 그런 역할을 해주시리라 굳게 믿습니다.
이제 지나온 20년을 발판 삼아 앞으로의 20년을 준비해 나갈 때입니다. 지속 가능하고 보다 더 큰 성장을 위해 저희도 함께 하겠습니다.
지역신문
경주신문 화이팅!
2024 지역신문 컨퍼런스
성공적인 개최를
축하합니다.
지역신문법 제정 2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또 20주년을 맞아 대구에서 열리는 지역신문 컨퍼런스의 성황을 응원하겠습니다. 지역언론 기자로서 지역신문 발전위원회의 도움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항상 감사한 마음입니다. 또 제가 이번 지역신문 컨퍼런스에 세 번째 참가하는데 매번 참가할 때마다 마음이 설렙니다. 전국에 계신 지역 언론 기자들이 모여 좋은 보도를 선보일 때마다 큰 힘을 얻곤 합니다. 지역신문 컨퍼런스, 지역신문 발전위원회, 또 전국에 계신 모든 지역 언론 기자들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올해로 지역신문법 제정이 20주년을 맞았습니다. 지난 20년간 녹록지만은 않았지만 현장에서도 지역신문은 현장의 목소리를 담고 새로운 대안을 시도하고 지역사회의 변화를 이끌어왔습니다. 앞으로 20년, 30년 지역신문이 지속적으로 지역사회에 긍정적인 바람을 불어넣는 원동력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2024 지역신문 컨퍼런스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희는 영남일보 경복의 마을 지붕 없는 마을 박물관 팀입니다.
저희는 지역신문발전위원회의 기획취재 지원 사업을 통해 국내 취재뿐만 아니라 해외 취재까지 했습니다. 그 결과 지역신문 컨퍼런스에 참가할 수도 있었는데요.
저희 모두 많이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지역신문 발전위원회 화이팅입니다.
지역신문법 제정 20주년 축하드립니다.
행복한 울산을 만드는 시민의 힘, 울산저널입니다.
지역신문이 살아야 울산이 살고 지역이 살아야 나라가 건강해집니다.
지역신문 힘내세요. 지역신문발전위원회
고마워요.
지역신문 관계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컨퍼런스에 올 때마다 새로운 힘을 얻어갑니다. 또한 어려운 상황에서도 지역신문의 역할을 다하고 있는 여러분들을 보면 가슴이 뭉클해집니다. 아직 지역신문이 처한 환경이 녹록하지는 않지만 함께 노력해 지역신문이 희망인 대한민국을 만들어 갑시다.
인천일보 김칭우 편집국장입니다. 올해는 지역신문이 제정된 지 20주년이 되는 뜻깊은 해입니다. 지역신문 발전위원회는 지역 저널리즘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지역신문 발전위원회가 지역 고유의 저널리즘을 육성하고 글로컬 저널리즘을 실현하는 데 앞장서 주시길 기대합니다. 지역의 힘이 곧 우리의 힘입니다. 앞으로도 지역신문과 함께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나가길 응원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남일보 박소영 기자라고 합니다. 지역과 소통하고 지역을 기록하는 것이 지역신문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바리를 통해 더 넓은 경험과 취재 역량을 채울 수 있어 그 역할을 보다 잘 수행할 수 있게 됐습니다. 평소와는 다른 다채로운 세상을 눈에 담고 다양한 사람과 만나며 습득한 지식을 우리 지역의 발전을 위해 쓸 수 있게 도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지역 기자들이 우리 지역만의 깊이 있고 독특한 기사를 발굴할 수 있도록 다양한 분야의 연수 기회를 마련해 주셨으면 합니다. 지바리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전남일보 디지털 콘텐츠본부 인턴 김우진입니다. 먼저 지역 신문사의 발전을 위해 지원해주신 지역발전위원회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저희 전남일보는 그동안 지역 사회의 소식을 전하는 일간지로서의 역할을 해왔습니다. 시대가 변함에 따라 지면의 의미를 시대에 맞춰 이어가기 위해 영상 콘텐츠와 뉴미디어의 필요성을 느꼈고 24년 1월 진일보 합니다 라는 새로운 방식을 시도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도전을 한다는 건 쉽지 않았고 특히나 지면이 주였던 지역신문 특성상 장비의 한계가 크게 느껴졌습니다. 조금만 더 화질이 좋았다면, 현장에서 누구나 들고 찍을 수 있는 카메라가 있었다면 하며 생생한 영상에 대한 고민을 했습니다. 저희는 그 한계를 지역발전위원회의 소중한 지원들 덕분에 한 발짝 더 넘어갈 수 있었습니다. 카메라와 노트북의 지원으로 뉴미디어 콘텐츠 개발을 조금씩 실현해 나가며 전남일보와 진일보의 발전뿐 아니라 저희를 사랑해주시는 시민분들과 함께 더 다양한 정보를 공유하고 더 많은 소통의 기회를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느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새로운 환경에 맞춰 끊임없이 도전하며 지역사회의 목소리를 대변하고 발전에 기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저희에게 이러한 기회를 제공해주신 지역발전위원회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지역의 목소리를 담아내는 언론사들, 역사의 현장을 기록하는 그 열정으로 신뢰를 바탕으로 한 진실의 전달자, 문제를 해결하는 사회의 지킴이가 되고 컨텐츠 하나하나의 정성을 담아 퍼뜨린 이야기들이 사회를 바꾸어갈 것입니다.
역, 신, 문, 팡, 파, 란,
언제나 미래를 향해 나아가십시오.
스,
스며드는 아침 햇살처럼 밝은 내일을 응원합니다. 지역신문 발전 지원 특별법 제정 20주년을 축하하며 앞으로도 지역의 가치를 알리고 소통하는 소중한 역할을 계속해 나가길 응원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옥천신문 권호성입니다. 지역신문은 지역사회 공공성 강화는 물론 정보 격차 해소로 평등한 공론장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지역신문의 위기가 어제 오늘 이야기는 아닙니다만 공익을 위해 힘쓰는 여러분들이 있어 지역사회 미래는 밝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물론 지역신문은 힘듭니다. 앞으로 더 힘들 겁니다. 그래도 힘 잃지 말고 꿋꿋하게 취재하고 기사를 씁시다. 변화와 혁신은 늘 변방과 지역에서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불보 강창구 기자입니다. 지역신문 발전을 위해 힘써주시는 지역신문발전위원회와 언론진흥재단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어려운 환경에 있는 지역신문이 양질의 콘텐츠를 생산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역신문 발전위원회 출범 20년을 축하드립니다. 청년신문사 편집국장 이관용입니다. 많은 역사책이 기원전과 기원후로 역사를 서술하듯 지역신문 역사는 지역신문 발전위원회 출범 전과 후로 구분될 것입니다. 지역신문 바른 길을 인도하는 지역신문 발전위원회 발걸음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시작!
충북인의 신문 충북일보가 지역신문 특별법 제정 20주년을 축하합니다.
전국 지역 언론 발전의 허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언론의 종사자로서 맡은 바 역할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양한 지역 문화 행사와 소규모 사업에 대한 정보도 전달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계층의 사람과 다양한 연령층이 볼 수 있는 지역 신문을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바리 화이팅!
지역신문 발전 지원 특별법 제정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2004년 당시 법 제정을 위해서 함께 동분서주했던 기억이 새롭습니다. 어느덧 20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지난 20년 동안 지역신문 발전 지원 특별법은 지역 언론 발전을 위해서 많은 역할을 해왔습니다. 또한 지역신문 컨퍼런스 역시 지역신문의 성공 사례를 전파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면서 지역 언론 발전에 큰 기여를 해왔습니다. 지난 20년의 시간이 흐른 지금 되돌아보면 지역신문 특별법이 없었다면 지역 언론의 상황은 지금보다 더 어려웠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방 소멸, 농촌 소멸이라고 하는 어려운 문제, 지방자치 발전의 어려움이 현재도 여전히 지속되고 있습니다. 지역 언론의 역할이 앞으로도 더 많이 중요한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지역 언론 발전과 지역 균형 발전, 국가 발전을 위해서 지역신문 발전위원회와 지역신문 특별법이 할 역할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힘들어도 함께 힘을 합하여 지역 언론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큰 역할을 함께 하는 지역신문 컨퍼런스가 되기를 바랍니다. 지역신문 컨퍼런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지역신문 발전위원회
성년이 된 것을 축하합니다.
해남신문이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청년 아이디어 공모전 참여자 문효민입니다. 지역신문 컨퍼런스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지역신문 컨퍼런스가 지역신문 종사자들의 축제의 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역신문법 제정 20주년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지역신문이 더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컨텐츠적인 요소가 더 많이 발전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아우라팀입니다.
지역신문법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난 20년간 지역의 이야기를 담아온 신문들의 노력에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지역의 목소리를 든든하게 이어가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지역신문 컨퍼런스에 참여하게 된 지구본 팀입니다. 지역신문법 제정 20주년을 기념하여 이런 자리가 열렸는데요. 이런 계기를 통해서 지역신문이 좀 더 힘을 받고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지역신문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팔방미안팀의 기름비입니다. 지역신문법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역신문이 앞으로도 지역사회의 소중한 목소리를 널리 알리는 역할을 하길 기대합니다.
안녕하세요. 팔방미안팀의 김보입니다. 지역신문발전위원회는 우리 지역사회의 목소리를 대변하고 변화를 이끌어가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혁신과 도전을 통해 더 밝은 미래를 만들어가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팀 하마로드입니다. 지역신문 컨퍼런스를 통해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어 기쁩니다. 지역신문은 우리 지역의 소식을 가장 가까이에서 전달하는 소통의 다리입니다. 청년들의 열정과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더해 더 나은 지역 언론을 만들어 나갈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이번 컨퍼런스를 통해 지역신문의 밝은 미래를 여는 길을 함께 열어갈 수 있길 응원합니다. 하마로드!
안녕하세요. 이번 지역신문 청년 아이디어 공모전에 참가한 JDT입니다. 좋은 기회로 이렇게 공모전에 참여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번 컨퍼런스를 통해 지역신문의 중요성과 역할이 더욱 부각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한 각 지역의 특성과 목소리를 반영한 다양한 콘텐츠가 더 많이 제작이 되고 공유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